도요하시 여고생 납치 감금 사건. 도요하시는 일본 아이치현에 있는 조용한 도시야. 사건은 이천팔 년 봄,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 하나가 학교에서 귀가하던 중 흔적도 없이 사라지면서 시작돼. 평소처럼 하교하던 아이였고 아무런 예고도 없이 사라졌기 때문에 가족은 물론 경찰도 큰 혼란에 빠졌지. 처음엔 실종으로 처리됐어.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몇 주가 지나도 아이의 행방은 묘연했지. 휴대폰은 꺼져 있었고 씨씨티비에도 딱히 단서는 없었어. 가족은 포기하지 않고 전단지를 뿌리고 지역 방송에도 사연을 보내며 계속 수색을 요청했지. 그리고 사건 발생 구 개월 후 충격적인 일이 벌어져. 도시 외곽의 한 평범한 주택가에서 경찰이 한 남성을 가정폭력 혐의로 조사하던 중 그 집 지하에서 실종된 여고생이 발견된 거야. 살아있는 채로. 그 남성은 삼십 대 중반의 무직자였고 겉보기엔 조용하고 무해한 인상이었대. 그런데 그가 혼자 살고 있는 집 지하에는 음침하게 개조된 비밀방이 있었고 그 안에는 창문도 시계도 없는 완전히 밀폐된 공간이 있었어. 거기에 실종된 여고생이 감금돼 있었던 거지. 그 남성은 범행 당일 차로 귀가하던 여학생을 납치해 자신의 집으로 끌고 가서 그 지하방에 가두었어. 구 개월 동안 그는 외부에 전혀 노출되지 않도록 감시했고 피해자는 그 안에서 하루도 햇빛을 보지 못한 채 살아야 했어. 더 소름 끼치는 건 그가 매일 정해진 시간에만 방을 열어 음식을 주거나 화장실을 가게 했다는 거야. 마치 사육하듯이. 결국 여학생은 구조됐지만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려야 했고 가해자는 감금 및 납치 등의 혐의로 체포됐어. 믿기 힘들 정도로 조용한 동네, 그리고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던 남자의 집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줬어. 우리는 진짜로 이웃을 알고 있는 걸까? 라는 질문이 사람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됐지.